자, 오늘은 서예를 하러 왔습니다. 예.
청계 판사를 비롯한 담당 대법관들은 참관인과 변호인단의 반대도 불구하고 정상적인 표에 포함.
여기 있죠, 여기.
더 큰 문제가 또 있습니다. 민주주의 국가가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자유언론이라는 조차 누리지 못하고 숨도 쉬지 못할 지경인지라 사실상 좌절감에 빠져있다고 보입니다. 많은 시민들은 이러한 과정을 보고 겪으면서 메이저 언론들은 현재 정권에 대한 단순한 비판, 정부 인사들의 비리에 대한 비판을 허용받았지만 결정적인 부분, 즉 정권의 정통성이나 정권의 존망에 영향을 줄 법한 본질적인 사안은 보도하지 않는 언론의 행태를 어떻게 달리 이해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를 판본이라고 하나?
대권 주자들은 이것부터 살펴야 하지
응.
글씨를 쓰기 전에, 서예를 먼저 하기 전에 이렇게 판본을 선생님이 이렇게 쓰시는 거를 보고서 따라서 쓰면은 됩니다.
않겠습니까? 지금 여론조사 1위를 하려고 그것이 끝까지 갈까요? 그렇다고 대권을 거머쥘 수 있을까요? 정신 차려야 합니다. 이 파란색 잉크가 묻은 투표지가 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래도 이 표들이 정상적이라고 우기실 겁니까? 이러한 표들을 정상적인 표에 포함시킨 듯이 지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왜 대한민국은 이 지경이 된 것일까요? 결론입니다. 대한민국은 대의정치를 채택한 민주주의.
부러울 게 없다. 고와 전용 썰매 완성! 와, 진짜 재밌겠네요. 제가 강이에요. 네.
이거 다 올라갔어? 요거 하는 거?
자, 여기는 저희 아빠가 운영하는 학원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이제 글씨를 다 받아가지고 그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수강생분들이 없기 때문에 마스크를 벗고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한 장 썼습니다. 책상이 낮아서 이게 기립근에 굉장히 자극이 많이 가네요. 서서 글씨를 써야 되다 보니까 지금 한 이거를 서예를 지금 쓴 지가 초등학생 때까지 마지막으로 써보고 13살 때까지 써보고 27살이니까 나이가 지금 거지만 14년? 14년 정도 됐네요 지금. 근데 붓을 잡는 방법이나 이런 거는 어릴 때 했던 게 있어가지고 그게 되게 어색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붓글씨를 쓸 때 서예 같은 걸 할 때 복장이 어떤 복장이 좋냐면은 일단은 밝은 색깔, 그런 면 색깔 흰 티는 흰 색깔은 안 입는 게 좋습니다. 혹시 먹이 옷에 묻게 되면은 그 먹이 제거가 안 되기 때문에 오늘도 저도 이제 옷을 그냥 나시 이런 색깔에다가 남색 바지를 입고 왔어요. 이런 걸 입고서 해야지 혹시 먹이 묻더라도 색이 같이 묻지 않기 때문에 오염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복장을 해주시고서 서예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What? Ooh, gang, gang. What? Cardi, yeah, shit, nigga. What? Bitch, huh. Yeah. What?
이런 목각 같은 게 있어요. 이걸로 사람을 패는 게 아니라 빠따가 아니에요. <laughs> 학원에서 말 안 듣는다고 때리는 빠따가 아니라 문진이라고 하는데 문진 맞나? 그 글자 쓸 때 이제 한지에 이제 글씨를 쓰다 보면은 붓에 한지가 밀리는데 그 밀림되는 걸 되게 방지해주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나무로 각목처럼 돼 있는 거, 찌끄만한 각목처럼 돼 있는 걸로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지탱을 해준 다음에 글자를 쓰면은 글씨가 밀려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작은 걸로 또 있고 그렇습니다. 자, 지금 3장째 정도 썼는데 한 장 한 장 쓸 때마다 생각보다 빡세네요. 한 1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한 장 쓸 때마다. 일단은 계속 글자를 쓰면서 붓의 활용에 대한 이해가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 마지막은 피쓰. Yeah. Yeah. 자, 4장째입니다. 글씨가 조금씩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화선지를 좀 더 좋은, 잘 펴져 있는 화선지를 쓰니까 글자 쓰기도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천지인으로 해서 이 훈민정음이 창제됐단 말이야. 만들어졌단 말이야. 요 간격을 맞춰. 첫째. 그리고 이렇게.
이 약을 안 먹어가지고 2시간 정도 이거 쓴 다음에 이제 식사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인술 전문가 나오면 인술 전문가들이 이걸 보고 룻배를 보고.